조금 좁지 않냐면서 덥다고 짜증을 부리고 있는 나미와 캐럿. 카이도우가 오니가시마에서 오랜만에 열어버린 축제에 루피랑 조로가 몰래 숨어들어가서 사고를 치고 있는 사이 그 녀석들이 걱정된다면서 나미가 곤란해하고 있었는데요. 상디는 그런 바보는 내버려두고 우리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자면서 핑크빛 기대를 안고 프랑키가 만든 새로운 무기에 올라타려는 찰나 우솝과 첩파의 천진난만한 시선을 본 상디가 갑자기 굳어버렸죠. 좁은 곳에서 행복해하는 우솝의 미소 뒤로 덥고 불편하다면서 서로 몸이 섞여 불평불만을 털어놓는 나미와 캐럿의 모습을 보자 다급해진 상디는 거긴 천국이 아니냐면서 잔말 말고 빨리 비키라며 화를 냅니다. 마음이 급해진 상디와는 달리 우솝은 여유롭게 너한테는 포격 기술이 없지 않냐면서 단념하라는 말을 남긴 채 상디의 마음을 대신하는 어두운 절망과 함께 문을 닫아버렸는데요. 밖에서는 프랑키가 멋있는 오토바이를 타고 로빈에게 타라고 꼬셨지만 정작 뒤에 탄 건 브룩이었고 뻔뻔하게 브로맨스도 좋지 않냐면서 묘한 분위기를 막아버렸는데 여자들한테 거절당한 상디와 연애를 방해당한 프랑키 둘 중 누가 더 불쌍한 걸까요?